네, 문재인 대통령이 제주도 강정마을 시위자들의 사면 복권 검토를 발언한 데 이어서 청와대에서 재판의 빠른 진행을 언급해서 지금 논란이 확산이 되는 분위기입니다. 정치부 김정우 기자와 좀 하나하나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김 기자, 먼저 그제였습니다. 사면 복권 적극 검토하겠다는 이야기가 있었고 어제 이제 청와대 국회 말이 나왔잖아요. 먼저 그 발언을 좀 정리를 좀 해보죠.
예, 어제 아침 청와대 김의겸 대변인이 대법원이 빠르게 절차를 진행해주면 종료가 되는 때에 맞춰서 사면 복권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 예.
그 형 확정 이후에 사면이 가능하다는 취지였겠지만 다르게 보면 청와대가 사법부에 재판을 빨리 서둘러 달라는 월권으로 해석될 그런 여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그 법사위 국감에서는요, 여야 사이에 그래서 고성이 오갔는데 한국당에선 재판이 진행 중인 형사 사건에 가이드라인을 제시했다, 뭐 사법농단이다, 뭐 이런 식의 공세가 쏟아졌고요.
예. 예.
반면 여당 의원들은 의사진행과 무관한 발언이라며 이렇게 반발을 했습니다.
관심은 이제 법무부나 학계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입장들이 있을 텐데.
예, 어제 뭐 한바탕 소동 후에 박상기 법무장관이 밝힌 입장은 이렇습니다. 대통령이 그 강정마을을 방문한 기회에 주민들과의 만남을 갖고 갈등을 치유하는 차원에서 언급한 것, 이거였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헌법학자인 최대건 서울대 명예교수는 청와대에서 재판의 빠른 진행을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예.
그리고 사면은 대통령의 당연한 권한이지만 정당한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남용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근데 현 정부가 이제 과거 불법 시위에 대해서 좀 관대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는 거는 맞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일단 그 용산 철거 현장 사망 사건, 여기 가담자 25명은 이미 지난해 말 사면을 받았습니다.
예.
예, 그 문재인 정부 들어 첫 특별 사면이었고요. 당시 법무부가 함께 사면을 검토했던 사건으로는 밀양 송전탑, 그리고 세월호, 사드, 그리고 강정마을 집회건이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경찰의 경우에 인권침해 진상조사위가 농민 백남기 씨 사망 사건을 비롯해서 용산 화재 참사, 그리고 평택 쌍용차 농선 진압에 대해서 경찰의 사과 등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특히 백남기 씨가 사망했던 시위와 그리고 쌍용차 파업에 대해선 관련된 국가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취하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예. 이렇다 보니까 경찰 내부에서도 반발이 좀 나왔죠.
예, 그렇습니다. 당시 경찰 내부망에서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는데 뭐 이런 얘기입니다. 뭐 손배소 취하는 진상조사위의 월권 뭐 이라든가 앞으로 폭력 집회 시위가 벌어지면 어떻게 대처하냐 이런 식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한 경찰 간부의 경우에는 정복을 입고 그 경찰청 앞에서 3시간 동안 1인 시위를 벌인 일도 있었습니다. 반면 시위 당사자나 피해자들은 별도 대책위를 구성해서 경찰조사위원회 권고의 이행과 책임자 처벌 등을 계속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
경찰 수뇌부가 과거사 사과 그리고 구성원 사기 사이에서 진퇴양난을 겪고 있다는 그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법원 분위기는 어떤가요?
<clears throat> 예, 일단 옳고 그름을 떠나서 일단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겠죠.
예, 법원 일부에서는 사면 방침을 정했는데 뭐 재판이 제대로 되겠냐거나 사면 복권은 너무 앞서간 얘기란 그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재판 당사자들 입장에서도 이젠 유죄든 무죄든 재판을 빨리 끝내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청와대는 일단 재판은 독립적으로 진행되고 사면 역시 법에 따라 진행될 것이란 입장이지만 논란은 앞으로도 계속될 그럴 전망입니다.
예. 그렇군요. 좀 지켜보죠. 지금까지 정치부 김정우 기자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